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회사 안 가고 쉬는 날이라 가지고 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제 일상 브이로그를 궁금해 하셔가지고 네, 오늘은 브이로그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이 시간이 열두 시인데 오늘 할 게 되게 많아요. 미용실도 가야 되고 병원도 가야 되고 그리고 학원도 가야 되고 할 게 되게 많아요. 오늘 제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에서 만나요. 됐다. <laughs> 지금 미용실 갈 거기 때문에 스타일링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지금 머리 되게 배시, 배시시하다. 됐다. 일단 이 정도만 하고 그 로션이랑 얼굴에 뭐 좀 바를게요. 아, 너무 배시시하다. 빨리 미용실 한번 가볼게요. 네, 저는 준비를 다 했고요. 아, 이게 지금 머리가 너무 배시시해가지고 미용실을 꼭 가야 될 것 같네요. 우리 미용실에서 만날게요. 안녕. 아, 지금 미용실 가고 있는데 제 루틴이 있거든요. 항상 이 편의점 가가지고 초코에몽 사 먹는 게 제 루틴이에요. 초코에몽 사 먹고 네, 오늘 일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네, 미용실을 도착을 했고요. 들어가 볼게요. 네, 미용실을 왔습니다. 머리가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 머리 커트하고 왔는데요. 네, 답답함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아, 네, 방금 머리 커트하고 왔고요. 지금 시간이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일단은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밥집에서 만나요. 어, 잼민이 갔나? 그래도 뭔가 답답한 게 없어진 것 같아. 아까 눈 너무 찔러가지고 힘들었는데 좋아요. 네, 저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가볼게요. 오늘은 부대찌개랑 계란말이 먹습니다.
네, 이제 밥을 다 먹었고 이제 다음 일정을 가는데요. 어, 다음은 병원 갈 거예요. 병원 가는데 병원에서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 병원 촬영은 조금 힘들고 어, 그 다음은 디제잉 수업 준비하는 거, 네, 컴퓨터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작업하고 이제 노래 수업 하러 가겠습니다. 네, 병원은 끝났고 이제 피씨방 가가지고 디제잉 하는 거 준비하고 이제 노래 수업 한번 가겠습니다. 피씨방에서 만나요. 네, 오늘 수업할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건 된 거 같고, 된 거 같고, 네, 됐고.
맞네. 됐다. 또, 어, 지금도 해야겠다.
어, 지금 디제잉 할 거 다 해가지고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는데 롤 오르프 한 판만 하고 이제 할 거 하러 가겠습니다. 아니 뭐 게임 한 판 정도는 괜찮으니까 오케이. 네, 오르프 모드는 티모가 꿀잼이거든요. 티모로 한번 소환사역곡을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오우 씨.
죽어. 죽어, 죽어. 따로 죽어. 음, 죽어, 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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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음, 실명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좋아요.
결국 게임은 졌네요. 노래 수업하러 갈게요. 안녕. 뭐야, 어? 원코인 줬네? 이런. 아쉽지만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궁금한 거는 어, 정성화 씨나 최재림 씨의 Bring It Home을 듣고 어, 차이점이 어떻게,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그 세게 불러도 괜찮은 건지 약하게 불러도 괜찮은 건지, 네, 그게 궁금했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
네.
결론만 먼저 얘기하자면 이유는 각각의 이제 더블 캐스팅이건 트리플이든 각 인물별로 똑같은 배역이지만 다 똑같이 연기하고 다 똑같이 노래를 할 수가 없잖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이 장발장을 연기하는데
님이 생각하셨을 때 장발장이 그 마리우스를 위해서 부른 거잖아요. 음. 최재림처럼 최재림 최재림 씨처럼 뭐 아 뭐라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어 얘를 지켜달라고 부른 노래잖아요. 음. 어, 아 표현하기 좀 어렵네.
네, 저는 지금 논현역에서 내려가지고 학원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예 논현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 켜기 좀 뻘쭘해가지고 네, 가는 길에 켜고 있습니다. 아, 지금이 시간이 일곱 시인데요. 한 시간 반 정도 수업 듣고 이제 끝나면 아홉 시쯤 되겠네요. 아, 오늘 하루 되게 기네요. 네, 저는 학원은 도착했고 학원으로만 들어갈게요. 이제 학원 왔으니까 장비 켜고. 어딨어? 제 유에스비예요. 헬로키티 귀엽죠? 네, 수업 시작할게요. 네, 저는 수업 끝났고 이제 집으로 갈 겁니다. 아, 오늘 일정 너무 힘들었어. 집으로 갑니다, 저는. 네, 지금 일정 끝나가지고 집에 왔는데 아, 오늘 정말 많이 힘들었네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미용실도 가고 뭐 학원도 가고 밥도 먹고 강남까지 왔다 갔다 하고 네. 아, 제 브이로그에 관심을 여러분들이 가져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제작해봤는데요. 어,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